대로 개표 전, 개표 중, 개표 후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개표 전은 사전투표가 주로 문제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키워드는 어, 서버 그리고 유령표 이런 키워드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표 중의 문제는 유명한 전자개표기 등을 둘러싼 전산 장비를 통한 부정 조작이 문제됩니다. 예, 여기서는 키워드가 전자개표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개표 후 단계는 관심을 가진 분들은 널리 알려져 있는 그 봉인 훼손, 그리고 부적격 투표함, 삼립방 상자 등으로 대표되는 사후 부정표 투입이 의혹이 눈덩이처럼 불어난 그러한 개표 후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개표 후에서는 봉인 훼손이라는 부분이 상당히 키워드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특히 가장 큰 덩어리의 큰 부정 문제는 개표 전, 오히려 사전투표 부분에 큰 덩어리가 있다, 이렇게 그 틀을 잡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외 저명학자인 그 부정선거 권위자 그 미베인 교수도 주로 사전투표, 이 사전투표는 관내 사전투표와 우편투표 형식의 관외 사전투표를 모두 포괄하는 것입니다. 사전투표에서 백만 표 이상의 거대한 그 조작표가 있음을 그 자신의 연구 방법, 오랜 그 연구 성과를 토대로 주장한 바 있습니다. 여러 차례 보고서를 통해서. 그랬을 때, 어, 이 백만 표 이상이라는 숫자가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하면, 어, 약 사십 곳 이상의 경합 지역의 당락을 가를 수 있는 숫자입니다. 지금 인천 연수을만 하더라도 이천팔백여 표 차이입니다. 그러면은 삼천 표만 부정표가 들어오면 당락이 바뀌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전국적으로 약 사십 곳 정도의 당락을 바꾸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마어마한 부정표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뭐 백만 표도 충분하고 남는다고 할 것입니다. 지금 그 이십일 세기형 디지털 조작 부정선거는 예전처럼 무식하게 그냥 그 표를, 어, 부정표를 찔러 넣는 방식이 아닙니다. 정교하게 빅데이터를 통해서 계산된, 그리고 오히려 그 지역에 예상되는 숫자를 먼저 결정해서 핀셋처럼 사후적으로 거기에 맞추어가는 것이 의심되는 그러한 신형 디지털 통제사회 조작선거가 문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이 가능하게 되는 배경은 어, 엄청난 의미의 중앙 집중화된 디지털 시스템이 도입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전투표라는 것은 결국 경험해 보신 분은 다 아시겠지만 중앙 전산 서버와의 연결이 필수적입니다. 전국 어디를 가든 투표할 수 있는 이유는 그것이 중앙 서버에 연결되어 있다는 그 하나의 이유입니다. 따라서 사전투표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면 핵심 증거는 서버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서버 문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전투표에서 부정이 일어난다면 대체 어떤 방식으로 일어나느냐에서 가장 개연성이 큰 것으로는 유령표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령표라는 것은 결국 실제로 투표하지 않았는데 그것이 투표지로 둔갑해서 투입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투표했는지 안 했는지를 밝힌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한 연수구 숫자만 하더라도 사전투표가 이번에 관내 관내 합치면 평균적으로 투표자의 사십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까? 그 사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몇만 명의 사람을 어떻게 전수조사를 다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실제 투표했는지 안 했는지를 밝힌다는 것이 그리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허점들이 존재하는 것을 악용할 소지가 많고 특히 이번에는 사전투표소의 씨씨티비를 다 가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사전투표자의 숫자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길이 굉장히 막연합니다. 이것을 그 다음 남은 것은 결국 그러면 서버 같은 전산적인 기록으로 남게 됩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서버가 훼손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그 개표 전 문제, 개표 그 중의 문제로 보시는 자료에서 그 사진을 하나 보겠습니다. 그, 어, 오 페이지 보시면요. 그 아주 공장에서 제조되어 나온 듯한 이 사전투표지가 일 번 찍혀서 그 묶인 형태로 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 부정표의 거대한 그 개표 전 사전투표 단계에서의 투입을 의심케 하는 그러한 사진 중에 일환입니다. 자, 그리고 칠, 어, 육 페이지, 다음 페이지 넘겨보시면 그 정규 투표지 양식과 너무나 다른 그 마치 역시 공장에서 제조되어서 자를 때 이렇게 귀퉁이가 그 비주적으로 잘리게 되는 것을 연상시키는 예, 그러한 투표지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개표 전 사전투표와 관련된 사진들입니다. 다음으로 개표 중 이제 전자개표기가 문제되는 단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칠 페이지 보시면은 성북구을에서 이 개표 선, 사무원이 선관위 직원이 이렇게 말하는 유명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어, 보시면 그 예, 한 묶음이 이렇게 위에만 민주당 후보자로 되어 있고 어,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딴 데도 그래요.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 사진 보시면 천팔백십 표가 맞는데 기계가 오류가 나서 천육백팔십 표로 찍힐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말합니다. 천팔백 여러분 십 표가 났는데 천육백팔십 표로 찍힐 수도 있다. 자, 이 기계가 만약에 이곳만 한 곳만 이랬을까요? 그 중앙일보 기사가 난 부여의 유명한 전자개표기 사례가 있습니다. 어, 이번에 그 전자개표기 문제는 그 간의 전자개표기에 대해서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전국 각지에서 대규모로 발견되었고 이것도 그 민간 그 공정선거 감시 시민들이 우발적으로 찍어낸 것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만약 조직적으로 그것을 감시했다면 엄청난 숫자가 발견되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부여 사례는 하나만 하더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우리가 그 고장난 기계가 있다 하더라도 그 고장난 기계는 하나의 프로그램만 운영해야 우리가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여 사례가 중요한 이유는 하나의 기계가 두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부여 사례는 첫 번째, 그것이 사전투표지를 개표할 때 주변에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납득할 수 없는 결과를 이 투표지 분류기가 막 해내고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오류도 눈에 보이고 그래서 스톱시켰습니다. 그래서 스톱시키고 리셋에 해당되는 조작을 하고 다시 가동시킵니다. 자, 이것을 선관위는 부인합니다만 많은 증인들이 있고 기사화된 것입니다. 리셋이 중요한 것은 리셋 후에 껐다 킨 후에 프로그램이 정상 작동되는 것처럼 이제는 항의를 했던 사람들이 항의가 필요 없게, 그래서 정진석 후보의 표가 예상처럼 많이 나오고 결국 당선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이 사례가 중요한 것은 하나의 기계가 왜 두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하느냐, 왜 두 가지 프로그램을 실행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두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실제로 여러 가지를 작동시킬 만한 하드웨어는 이 자료에서도 보시듯이 충분히 갖춰져 있습니다. 구 페이지에 보시면 그 암이라는 그 칩과 그 자일링스라는 칩이 같이 두 개나 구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컴퓨터 전문가에 의하면 이 정도의 성능이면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흔적 없이 실시간으로 바꿔가면서 운영할 수 있는 정도의 그 체제가 된다고 합니다. 단순 분류되어야 할 기계가 복수의 프로그램을 흔적 없이 운영할 수 있는 체제로 이미 하드웨어가 갖춰져 있고, 그것이 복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부정 프로그램을 운영한 증빙들이 상당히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러한 디지털 전산 장비에 대한 디지털 포렌식과 전면적인 증거조사가 선행되어야 하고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제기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개표 후 문제를 보시면 여기 사진은 안 나와 있는데 그 자료에 인터넷에 보시면 이런 사진은 너무나 많습니다. 봉인이 처참하게 훼손되고 비규격 빵상자, 플라스틱 상자 등을 비롯해서 뭐 전체적으로 제대로 된 그 봉인함, 투표함이라고 볼 수 없는 것들이 어, 그 너무나 많은 지역구에 너무나 많은 숫자로 발견되었습니다. 이것 또한 다수의 소송에서 증거보전 신청을 통해서 되지 않았더라면 다 묻히고 넘어갈 뻔했던 사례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것에서 사후 부정표 유입이 또한 어, 의심됩니다. 결국 요약하자면 사전투표를 통해서 거대한 부정표가 미리 계산된 숫자를 통해서 정교하게 투입되고, 그리고 그 개표 중에 실시간으로 이것을 통제하고 맞춰가면서 그러고도 못 맞춘 것은 마지막으로 사후의 부정 투입을 통해서 그 맞춘다는 그러한 그 부정선거에 대한 강력히 추정되는 시나리오가 지금까지 시민들이 발로 뛰고 어 이렇게 증거 수집하기 어려운 어 맨손의 사람들이 밝혀낸 그 정도의 강력한 추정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러한 부분이 사실상 그 국가기관의 마지막 그 헌법 수호자로서 대법원과 그 소송 절차가 이것을 공적인 증거조사 절차로 그 밝혀내어야 합니다. 혹은 우리의 이러한 추정이 잘못된 것이라면 그것을 명백히 그런 공적 절차를 통해서 의심이 해소될 수 있도록 할 책임이 분명히 공적 기관에는 중요한 책임으로 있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자료 이제 이 항인데요. 이러한 증거조사를 회피하고 묵살해온 지난 오 개월의 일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페이지를 보시면요. 이천이십 년 오월 칠일 날 소장이 제출되었습니다. 오월 십사일 일주일 뒤에 당선 무효 소송을 예비적으로 추가하는 청구 취지 및 청구원인 변경 신청서가 제기되었습니다. 이 둘 다 분량이 합치면 수백 페이지 되는 상당한 양입니다. 자, 그리고 곧 이어서 유월 사일 한 달도 안 된 초에 문서 제출 명령 신청서, 각종 증거조사 신청이 들어갑니다. 사실조회 및 문서 송부 촉탁 신청서, 감정 신청서, 이렇게 그 세 가지가 준비 서면과 함께 그 제출되었습니다. 유월 초입니다. 그런데 단적으로 하나만 보시죠. 유월 사일 날 사실조회 및 문서 송부 촉탁 신청서가 제기되었는데 이걸 대법원이 한틀 시스템이라는 그 대상기관으로 발송한 날짜가 언제냐면 그 아래에 보시면은 줄쳐 있는 이천이십 년 구월 십오일입니다. 대법원에 백 일 동안 잠자고 있었던 것입니다. 증거조사를 위해서 사실조회 신청서를 낸 유월 사일에서 구월 십오일까지 백 일 동안 대법원은 이 사실조회 신청서를 잠재워 놓고 있다가 통상 소송에서 다 빨리빨리 보내줍니다. 지금 뒤에 보낸 걸 보시면은 보내는 것이 부적격하지 않다는 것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백 일 동안 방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백 일 후에 구월 십오일에나 보내고 그러자 한틀은 답변을 그렇게 늦지 않게 했습니다. 구월 이십구일 약 보름 만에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정상적으로 유월 달에 이루어졌다면 한틀의 답변 자체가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그럼 우리가 다시 거기에 대해서 물어볼 것을 물어보고 요구할 것을 요구할 절차가 원래 정상적이라면 제기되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소송 종료 기한이 법정 기한이 다가온 지금에 이르러서야 겨우 한 틀의 불, 그 부실한 답변서를 받아본, 회신을 받아본 이런 상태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 그 소송 대리인 측에서 준비서면, 준비서면이라고 하나씩 되어 있지만 각각 이 증거까지 포함해서 수백 페이지라고 제가 밑에 이렇게 가방 무거운 거 들고 온 이것이 다 원고가 낸 무거운 기록들입니다. 그 서면들입니다. 그러한 동영상 포함한 그 이 덩치가 큰 서면들을 계속 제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속 칠월 칠일까지 제출할 동안 피고가 뭘 했냐? 선관위는 형식적 답변서 하나 내는데 그쳤습니다. 두 페이지짜리입니다. 제가 이걸 첨부 서류로 드리려고 하다가 좀 그 배포해 드리는 것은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고 말씀이 있어서 제가 첨부하려다가 말았습니다. 그래서 기각해 주십시오 라는 몇 줄 내용의 답변을 한 것이 이 칠월 달이 다 가도록 그 피고가 한 일이라는 거죠. 피고가 조금 양이 있는 서면을 낸 건 칠월 이십이일이 최초입니다. 이렇게 할 동안 대법원이 그 피고를 독촉하지도 않고 그 칠월 십일에야 문서제출 명령 신청에 대해서 의견을 내봐라 정도만 개입했기 때문에 그 전에 저희가 기피 신청까지 했습니다만 일방적으로 그것도 기각되고 계속해서 재판은 거의 공전하는 채로 시간이 끌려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의견 요청서 경우에도 그 통상 재판 같으면 문서 제출 명령을 보냅니다. 그러면은 피고가 알아서 낼 건 내고 또 못 내겠다 싶은 것은 그때 답으로 또 합니다. 예. 네, 그 마무리 단계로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팔월 십일에 그 보면은 이 피고가 그 문서 제출 명령에 대해서 지금 몇 달째 흐른 뒤에 의견서라고 냈는데 그 몇 페이지짜리에서 문서를 내진 않고 몇 페이지 의견서만 냈습니다. 그런데 그 의견서에서 내용이 어, 따져보면 충격적입니다. 뭐냐 하면 그 투표함 이동 및 보관대장. 자, 투표함이 지금 이제 우편투표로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투표함이 이동되고 보관되는 데 대해서 상식적으로 대장이 작성돼야 될 것이 아닙니까? 그런 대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문서 제출로 해달라고 했더니 그런 게 없다고 말을 한 것입니다. 이것이 국제적으로 그 지금 나눠드린 유씨엔 보고서에 따르면 엄청난 그 결론으로 나오게 됩니다. 투표함의 이동에 대한 진실성이, 신뢰성이 담보되지 못한다면 선거 전체 결과를 어떻게 믿을 수 있는 거냐? 그건 그 자체로 무효사유를 담고 있는 것이라는 강력한 추정을, 결론을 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기들은 대장을 갖고 있지 않고 유일하게 남은 것이 관외투표 경우에 배송조회인데 그 배송조회가 어떤 결과일지는 지금 다음 박주현 변호사님께서 화려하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봉인지 관리대장 및 관리지침, 봉인 테이프 관리대장 및 관리지침 모두 역시 없다는 것입니다. 소지하지 않고 있다. 그렇다면 봉인을 왜 하는 것인지, 봉인이라는 것은 아무 봉인의 의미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봉인지를 뗐다 붙였다 하는 것 자체가 아무 기록이 남지 않고 얼마나 봉인지를 썼는지조차도 관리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책임을 면하기 위해서 거기에 대한 관리 지침조차 자기들은 갖고 있지 않다고 문서 제출 회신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제가 배포하려고 했으나 조금 배포 자체는 그 잡음이 있을 수 있다 해서 어, 그러나 저희가 기록으로 분명히 갖고 있는 것을 말씀드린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요청 시 전달한다.
네, 요청 시 예, 그럼 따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상으로 제이 항까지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고요. 제가 잠시.